우리나라 역사에서 근로기준법이 자리 잡고 대중들에게 인식되기 시작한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변화해도 근로자는 상대적으로 사회적 약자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임금명세서 지급 의무에 대해서 핵심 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 바로 시작하시죠. 기존에는 위 이미지처럼 세무사무실에서 전달해주는 일반적인 급여명세서 서식으로 직원들에게 제공해주거나 별도로 제공하지 않고 급여 이체만 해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직원들은 본인의 급여가 어떻게 계산돼서 나오게 되는지 궁금해할 수밖에 없고 혹은 잘 모른다는 이유로 그냥 넘어가곤 했는데요. 이제는 다음과 같은 예시의 임금명세서를 의무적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임금명세서에는 필수 기재사항이 있습니다. 성명, 임금 지급일, 임금 총액을 기재해야 하며 기본급이나 수당에 대한 구성 항목별 금액, 출근 일수, 근로시간 수 등에 따라 달라지는 임금의 계산 방법, 그리고 임금의 공제가 있다면 공제 내역 등을 상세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이러한 임금명세서는 서면 또는 전자문서로 임금을 지급할 때 교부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전자문서는 메신저나 문자메시지도 가능합니다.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서에 임금의 계산 방법이 나와 있더라도 매월 임금명세서에 위와 같은 계산 방법을 기재해야 합니다. 만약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기본급이나 정액으로 지급되는 수당이 있다면 계산 방법을 별도로 작성하지 않아도 가능하지만 근로일수나 근로시간 등에 따라 임금의 구성 항목이 달라진다면 이러한 내용을 꼭 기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대보험료, 근로소득세 등 공제에 대한 부분은 계산 방법을 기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러한 의무는 상시 근로자 수 오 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됩니다. 다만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한 근로시간 수는 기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임금명세서 지급 의무를 위반한다면 일 인당 최대 삼 회에 걸쳐 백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되므로 꼭 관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작성 및 교부하셔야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작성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다음과 같은 예시를 참고하셔도 됩니다.